올해로 데뷔 23년 차를 맞이한 김순옥 작가며 시청률 보증 스포라는 수식어와 함께 시청자들에게 짜릿한 쾌감과 즐거움을 선사하며 드라마사의 길이 남을 최고의 드라마 작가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네, 오늘 수상은 펜트하우스 주연 배우 7분이 대리 수상해 주시겠습니다.
네. 자, 일단 앞에 트로피가 있습니다.
네.
네.
한 분이 대신 그 트로피를
네.
나중에 꼭 건네주시기 바랍니다. 자, 김소연 씨가 수상 소감을 대신 말씀해 주실까요?
아, 네, 작가님께서 이런 기쁜 날이 또 있을까요? 하는 마음으로 넙죽 받겠습니다. 가을 보조 작가 친구들 사랑하고 고맙습니다. 덕분으로 드라마 <laughs> 축하드립니다.
아니, 그래. 명랑하고 쾌활하고 유쾌한 그게 남아있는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한 분이 우리 작가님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죠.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려요, 작가님.